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그러면 오랜만에 아주 그냥 달콤한 탕후루 같은 사랑 이야기 지금 함께 나눠보시죠. 사랑은 러브, 인생은 라이프. 네, 정말 오랜만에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네, 이 코너의 주인공이죠. 기루기루 신기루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여러분 왜 또 나를 욕받이로 쓰려고 총알받이로 쓰려고 주인공이라고 떠넘기는.
아, 신기루 씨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뚱년의 패기로 신속 정사한 얘기만 전달하겠습니다. 신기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신속 뭐였죠?
반갑습니다.
정사한 얘기만.
와, 정사까지 갑니까?
네, 네, 김성애 선생님 좀 따라해봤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오늘도 옷을 예쁘게 또 입고 오셨네.
아 아름답네요.
아 근데 왜 최영진 씨도 아까 쭉 보아하니까 옆에서 가만히 있는데 왜 맨날 나만 욕 먹는 거예요?
네.
나만 나오면.
아, 최영진 씨도 섭섭치 않게 욕먹고 있습니다. 네. 너무 억울해하지 않으셔도
아유
아 저도 욕 많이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먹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오랜만에 왔군요. 진중간이. 아, 이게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오 귀여워.
아 인기가 많아요?
이게 별로거든, 사실은.
저를요?
남자가 봤을 때 별론데.
별로거든. 근데 여성분들이 좋아합니다.
예.
진중간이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 전문가 떡떡박사 김기혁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이 저질이잖아.
네.
정말 별로거든. 내가 좀 말하면 막 인상 찌푸려지는데 좋아해 여성들이.
아 왜 좋아하는 거지? 아 네.
아, 그런가요?
여성들이 좋아합니다.
아, 저한테는 반응이 없어요. 그런 게.
아, 왜냐면 제가 중간에 전달을 안 해서 그래요.
<laughs> 남 좋은 거 전달 잘 안 해.
아, 안 합니다.
아, 끊지 마세요, 제발.
네. 아, 끊어냅니다.
아, 같이 만들어내면 되잖아요, 우리가 함께.
끊어냅니다. 같이 하면은 내 손해입니다.
아치.
<laughs> 네네.
예. 여성들이 좋아합니다. 그 희한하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함께하는 분인데요.
어 네.
아, 이분은 아주 배운 분이고 아주 그 똑똑한 분인가 봐요.
네.
뭐 석사학위가 다 있고, 그리고 아나운서.
오.
너 계열이네.
아나운서예요? 네.
아나운서.
아나운서예요?
그리고 심리
어.
오.
상담가.
심리 상담가요?
와.
너 계열이야.
<laughs> 네네.
아나운서. 예, 유세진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상담하는 아나운서 유세진입니다.
아 예.
네, 처음으로 뵙네요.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남성의 고독에 대해서는 전문가고요.
그래요?
<laughs>
와.
오.
네, 대신 말로 표현해드리고 <laughs> 요즘은 주로 학생들 많이 상담하고 있어요.
네.
아나운서
아,
어.
프리랜서인데 연합뉴스에서 5, 6년 정도 계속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어.
심리 상담가니까 이런 거를 또 궁금해 하시네요, 많은 분들이.
네네.
네.
결혼하셨는지요?
아이고.
<laughs>
<laughs> 그게 심리 상담이랑 뭔
아직 미혼이죠. <laughs>
아, 이거 중요한 영향이 미치죠.
아, 영향 미치죠?
예, 결혼을 하면은 왜 이제 말을
아, 그렇죠.
네.
가려서 하게 되는 좀 경향이 있거든요.
네.
아아아 그렇지.
예.
결혼을 하셨는지요?
예.
예.
아직이요. 네, 미혼입니다.
아, 그럼 진정한
네.
아,
<laughs>
전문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왜 형 표정이 좋아져?
아, 아니야. 아, 뭐 웃는 게 예쁘다는 의견들이 좀 올라오네요.
<laughs> 네네네.
네, 웃는 게. 우리 보드레 씨가 봤을 때 여자가 여자 또 잘 보잖아요.
네.
어때요, 이 여성은?
근데 외모가 약간 박소담 씨처럼 닮으신 약간 그런
와, 박소담.
아.
느낌인데 그래도 또 유다연에 비해서는 좀 외모로 비벼볼 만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박소담이요?
아, 죄송해요. 자, 저는 왜냐면 요새
<laughs> 아, 너가
아, 신기루 씨가 아, 이렇게.
예, 아니, 왜냐면 좀 너무 다른
비빌만하다.
아아아.
매력이어가지고 되게 동양적이시고 전 되게
아, 너가
아.
맞아요.
비빌만하다.
서구적인 매력이라
아,
어.
비빌만하다.
아우,
네.
네.
예예예.
아, 유다연한테는 비빌 수 없고.
감사합니다.
유다연은 젖을 너무 드러내서 <laughs> 드러낸 사람은 제가 이길 수가 없죠.
저는 오늘 가리고 왔어요.
네.
예.
아, 저
네네네.
네.
우리가 저 낙농업이 아닙니다.
네. 아, 그런데 아니었어요?
예, 그거 얘기는 좀 가려서 낙농업이 아니에요.
아, 네.
네 네.
네.
저희가 또 그래서 이제 코너를 너무 저질스럽다, 경박하다 이래서 저런 또
예.
네.
전문가분을 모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예,
예.
좋네요.
투입을 했습니다.
예.
예.
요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눈 가리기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장치로 써놓는 거죠.
아, 하나의 예.
예.
네.
지금 정부 따라가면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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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결국엔 야해지거든요. 시간 지나면은.
아.
예.
그래도 예.
야해지지 않으면 잘려요. <laughs>
예, 열심히 야해져야 됩니다.
네, 옷도 그렇게 입고 오시면 안 됐어요.
네.
네네.
아, 일부러 가리고 왔는데.
아, 아닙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뭐 시간이 너무 없어서
네.
네.
그런데요. 사연이 또 어느 때보다도 많아요.
아, 맞네요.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습니다.
예.
네.
우리 또 기루기루 신기루 씨가 요거 선정 잘하거든요.
어.
아, 예, 저희가 다 논의를 끝마치고 나와서 네,
아, 논의 끝마치고 왔습니다.
네네.
1번 먼저 하겠습니다. 김기혁 씨 지명사연입니다.
네.
1번 김기혁 씨, 너 김기혁이었어 이름이?
<laughs> 무슨 기억인 줄 알았어.
그럼 뭔 줄 진짜 진심인 줄 알았어요?
진중관인 줄 알았는데.
아, 예.
30대 중반 남성 솔로의 사연이군요.
와우.
네네.
네. 최근 회사에 20대 중반 여사원이 입사했습니다. 저희 팀에서 같이 일하면서 식사도 종종 같이 하고 식후땡도 같이 하는데요. 제가 연애를 쉰 지 좀 오래되다 보니 그녀가 저한테 하는 행동이나 말이 좀 헷갈려서요. 저한테 유독 말도 더 잘 걸고 잘 챙겨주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저만의 착각인지 한번 봐주세요.
아, 요거 진짜 중요하다.
네,
이게
아,
아.
중요합니다.
착각인지 아니면 시그널인지 요거
맞아요.
네, 잘
중요합니다.
플러팅.
들어주십시오.
네.
첫 번째, 팀원들끼리 밥 먹으러 가서 주로 같은 테이블에 앉은 다음에 물이나 수저를 제 위주로
오.
아, 이건
챙겨줍니다.
어.
결혼각입니다.
네.
아이.
결혼각이에요.
다만 다른 사람들도 같이 챙겨주긴 해요.
아,
<laughs> 예.
아아.
이혼각입니다. 아, 요 파혼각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파혼각.
예.
네.
네.
자, 두 번째, 저보고 새로 산 옷이 잘 어울린다면서 우리 오늘 커플티 입은 것 같지 않냐고 말합니다.
요
아.
오.
결혼각입니다.
아.
요거는 결혼각입니다.
예, 재혼입니다.
네.
재혼했어요.
네.
그날 저 이제 제가 입은 새 옷이랑 그녀가 입고 온 옷이 색깔이 비슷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카락에 뭐가 묻었다고 말만 하면 되는데 그걸 직접 떼어줍니다.
아, 요거는 잠자리 각이죠.
우와. <laughs>
잠자리 각입니다.
뭐 이렇게 쉬워.
예.
우와.
<laughs>
아니, 야, 쉬운 게 아니라 이걸 누가 해줘, 이런 거를.
그렇죠.
잠자리 각이죠.
이건 쉽지 않지.
어?
그리고 네 번째, 자기가 혼자 제 별명을 만든 후에 그 별명을 귀엽게 부르면서 장난을 칩니다.
어.
아, 이거는 뭐
아.
야.
신혼여행 각이죠.
예. <laughs> 그리고 다섯 번째, 대화를 할 때 제 눈을 1초도 피하지 않고 뚫어지게 쳐다봅니다.
아, 요건 키스 각입니다.
뚫어지게. 네.
네.
자, 친구들은 그냥 그녀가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고, 예, 매너가 좋은 거라고 하는데 칭찬, 매너, 플러팅은 한 끗 차이인가요?
어.
어.
그녀가 저한테 하는 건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일까요?
네. 지금 댓글에서
네.
네.
나에 대한 비난이 진짜 많아. 뭐 너가 김칫국 각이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니 자 봐봐라.
왜? 아유 뭐.
어어.
또 머리카락 여성한테 떨어져 있어.
어.
너가 진짜 별로라고 생각하는 여자야.
어.
손도 대기 싫잖아. 너 맞잖아.
아 별로면 그런데
그쵸.
손도 대기 싫잖아.
아니 그러니까 사랑의 감정이 없어도 그냥 친하면 해줄 것 같은데 나는.
에이, 너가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여자야.
어.
근데 여기에 막 김치 한 포기가 걸려 있어도 손도 대기 싫잖아.
에이.
<laughs> 그걸 모르는 사람이 바보 아니야.
아,
김치 한 포기가 걸려 있는데? 아니, 근데 그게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나의 어떤 그 업무라든지 그 승진 이런 것과 직결적으로 관련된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내가 그래도 조금 환심을 사기 위해서 요
음.
에이.
정도의 행동은 할 수 있는 거죠.
다른 식의 어떤 뭐 소위 말하는 아첨은 가능합니다만
어.
예.
이렇게 머리카락을 떼주면서까지 사회생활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남녀 관계에서.
근데 형
근데 10살 차이는 해볼 만하지 않아요?
예?
<laughs> 10살 차이.
10살 차이면 가능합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럴듯하죠.
아니 근데 은근히
와.
네.
형이 사소한 거에 되게 의미를 많이 부여하네.
의미 부여를 좀. <laughs>
<laughs> 아 이거 별거 아닐 수 있잖아요.
아, 그건 맞아.
저분 그런 식으로 결혼만 13번 하셨어요.
어.
예.
어.
나는 저 이모티콘 하나 이거 하나하나에도 의미 부여가 다 들어가거든요.
어. 맞아, 맞아.
네.
예, 눈에 하트 조그만 거라도 들어가 있으면
<laughs>
아.
이거 사랑이다.
나는 그때부터는 막 들어갑니다.
<laughs>
1일이잖아요. 예, 그때부터.
네, 예. 어떻게 보세요, 우리 전문가 양반?
아, 글쎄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음.
저는 근데 기영님은 어떻게 이걸 받아들일 것 같으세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잘 챙겨주는 거면은 진짜로 10살 차이 정도 나지만 정말 마음에 있는 거다.
네.
그거
어.
그거 맞아.
아니면 전생에 엄마죠. 진짜로.
아, 전생의 엄마.
예, 이 정도로 잘 챙겨주는데,
이거 못해.
아.
예, 요건 쉽지 않습니다. 분명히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면 못해.
아 저는 벽칩니다 오히려 이러면.
어.
아 그러니까
오.
오.
이런 여성들이 있어 보면.
아, 벽을 친다고? 옆에 벽을?
그러니까 남자가 좋아하는 행동이 뭔지를 알고
아,
아.
그걸 하는 여자들이 은근히 많아.
폭스, 폭스.
많아?
많아, 많아.
어.
폭스.
너가 거기가 단골이야, 너가? <laughs> 너 거기 단골이냐고 강남에?
<laughs> 아 뭐 에이.
에이.
아니, 아니.
아, 안 그러고서 누가 이렇게 해주냐?
<laughs> 아 이런 분이 은근히 있다니까.
있어?
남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딱 보고
어.
어.
하나하나씩 하면서 이 남자를 좋아하지 않더라도 이 쟁취했다라는 느낌을 갖는 여자들이 있어.
근데
아니, 좋으면서 어떻게 벽을 치세요?
어?
좋으면서 어떻게 벽을
그러니까
아,
다른 걸 칠 수도
쳐요?
얘 이런 애들이 이렇게 해요.
있어요, 저 오빠는.
어떻게 하냐면, 나 결혼했어.
예.
어? 이렇게 하면서 <laughs> 자기의 죄책감은 막 다 밑으로 이렇게 다
어.
아.
쑤셔 넣습니다.
아.
그래도 들어오면 나 결혼했다고 했다.
<laughs> 이건 네가 그건 한 거야. 들이민 거야.
네가 한 거야, 맞지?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제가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 벽을
어.
저는 항상 이제 뭐 밥자리 같은 데 왜 웃어?
그래서 나 얘 만날 때 몸에 뭐 묻은 거 없나? <laughs> 혹시나 내 묻은 거 있을까봐 얘 다 털고 갑니다. 쟤 만날 때는.
맞아. 저는 약간 고기 먹을 때도 제가 다 챙기는 스타일이고 밥 먹을
예.
어.
때도 그렇고 뭐 사람들한테 다 이렇게 해주는 스타일인데 이게 그건 것 같아요. 내가 뭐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냥 어쨌든 좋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사람 성향일 수도 있어. 이 사람은 왜냐면 다른 사람들도 챙겨준다고 하니까
네.
음.
그냥 성향이 이런 사람일 수도 있고. 근데 오히려 제가 매력을 느끼는 건 남자들이 저한테 이렇게 하는 남자는 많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아예 나를 멀리하거나 뭔가 좀 나한테 소홀히 하면은 더 땡기긴 하더라고요.
음.
아.
어.
그런 느낌?
그 사람은 진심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부분이?
<laughs> 거리를 둔 게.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아.
<laughs> 거리
아.
차단하면 더 위험해.
그러니까 거리를 예.
저런 애들은 더 다가와.
더 다가와.
그분의 진심을 왜 몰라주세요?
와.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아니 저런 애한테 다정하게
<laughs> 아.
어?
해주면 그것도 좋은 걸로 해석하고 이거 철벽을 쳐도 좋은 걸로 해서 이 방법이 없어 저런 애들은.
어. 더 빠져들어. <laughs>
아, 이건 최욱 씨도 마찬가지죠.
와.
얼마 전에 만난 그 여성한테 분명히 싫다고 밝혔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거야. 쟤한테 개그우먼들은 가짜 뉴스로 다 감옥 쳐넣어야 돼.
아니 맞잖아. 가짜뉴스가 아니라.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얘기해도 돼요?
네. 아, 그 좀 없는 얘기 좀 만들어내지 마.
아니 있는 얘기를.
닥쳐.
<laughs> 이거 있는 얘기네.
<laughs> 전문가한번 얘기해.
<laughs>
아니 솔직히 저는 이거 칭찬이냐 매너냐 flirting 다 상관없고 이미
음.
음.
글렀다고 생각해요.
뭐가
누가
<laughs> 아니
그런
누구를?
왜?
이미 넘어갔으니까 사연을 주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폭스짓인지 진짜 이성적으로인지 아니면
음.
음.
일로 어떤 이용을 하려고 남성한테 접근했든 일단 마음이 흔들렸잖아요.
남자가 예.
예. 이거 정리돼요?
아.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마음이.
아, 남자 입장에서는 정리가 안
음.
아.
예.
된다는 거죠?
그럼 심리 전문가로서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네.
이 여성분들이.
그걸
예.
근데 이거는 진짜 달라요.
알려줘야지.
사람들의 사교성이나 친화력, 개방성
음.
아, 스타일마다 달라요.
이런 여러 가지 스타일이 다 다른데
아.
어.
저도 그런 거 있어요. 이제 아나운서고 드러나는 직업이니까 좀만 웃고 막 좀만 잘해 드리고 뭐
음.
예.
대표님 이러면
예.
어.
좋아하는 줄 알아요.
어.
아.
근데 저는 이제 정말 친한 지인을 통해서 만난 분들한테는 잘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냥 정말 일로 만났으면 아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어.
막 이렇게만 하고 그렇게.
아, 혹시나 오해 살까 봐.
어.
근데
아이고, 다 지 좋아하는 줄 알아.
그러니까.
이런 애들 진짜 미치겠어. 아, 지가 뭐 얼마나 뭐
어떡해. 네.
많아. 저런 사람도 많아.
매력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확률적으로. 네.
아이고,
<laughs>
어.
너 참 진짜. 야, 진짜, 야, 꼴보기 싫지 않아? 나는 솔직히 마음도 없는데 약간 철벽 치는 느낌 딱 들잖아?
어.
어.
음.
진짜 꼴보기 싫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난 아예 그냥 들어갈 생각도 없는데 장벽을 쌓아.
어.
갑자기 화가 나네.
아, 왜 이렇게 화를 내?
아니, 맞잖아, 임마.
참으세요.
그 거리두기 네.
일단 참으세요. 예.
아니 내가 언제 들어간대?
아니 근데 실제로 얼마 전에 이거는 진짜 있는 얘기인데 최욱 오빠가 아니
아, 그 닥쳐.
<laughs>
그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얘기 왜 아니 없는 얘기만 할게요. 그러면 아니 저 오빠가 그러니까 무슨 시간이 다 돼요 지금.
아, 이거 없는 얘기 하지 마. 야, 시간 다 됐어. 끊어. 야, 끊어.
둘이 따로 얘기해요, 이거.
자, 다음 사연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어떤 여자를 그냥
네.
어.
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
소개팅도
뭘
한 번만 좀
아니고 그냥 민기 오빠랑
소개팅이야.
들어보면 안 돼?
셋이
어.
아, 이거 진짜.
밥을 먹다가 우연히 정말 지나가다가
어.
어.
어떤 민기 오빠랑 저랑 둘 다 아는 여성분이 같이 밥을 먹게 된 거예요.
우연치 않게.
근데 자기 좋아하는 줄 알고 생일날 막 선물 보내고 그리고 그분이 정말 마지막에 갈 때 거짓말 안 하고 거의 그러니까 도주하듯이 뛰어갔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진짜. 아, 얘는
근데 저 오빠가 10초 만에 고라니 새끼처럼 없어진 거예요.
아이고.
거길 따라간 거예요. 그러더니 그분 택시 태워준다고.
어.
그러더니 정확히 10초 후에 어깨가 축 처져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 좀 하지 마.
그래서 아 이제 그래서 아니 왜 그런 거냐 그랬더니 아 그 나는 모르게 그분이 이제 눈빛도 교환을 했고 뭐
아.
지금 얘는 이거 지어내서 미치겠어.
이랬다고 하더라고. 아니 진짜야 진짜.
근데 얘가 처음에 요걸 지어내. 그러다가 자기가 거기에 빠져.
참나. 뭘 빠져.
어.
그래서 진짜인 줄 알아.
아, 확실히 좀 개그우먼이셔서 잘 지어내네.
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아.
아이고야.
진짜면 내가 진짜라고 얘기해도 되지.
얘기 못하지 창피하니까.
아니야, 재밌지.
어떻게 얘기해. 에이 뭐가 재밌어.
재밌으면 우리 부모도 팝니다.
<laughs>
<laughs> 예.
어쨌든 둘 중 하나는 구라치고 있는 거고 지금.
아 이게
아니야.
네.
아, 얘는 자기가 지금 거기에 빠져 있다고.
저분이죠. 내가 왜 빠져있어 거기에.
예.
내가 그거 봤는데.
알겠습니다. 장례 정리하고요.
예.
네.
자, 다음 사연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사연은
네네네.
어깨, 여러분 어깨는 항상 처져 있어요.
아니야.
저는 축 처 있는 좀 아닙니다.
진짜 거의 울 듯이 돌아왔어 진짜.
아, 근데 왜 쳐줬어 근데?
예. 뭘 처져 있어 그냥 어깨가. 나는 당당하게 걸었어. 근데 나보고 그러니까 어깨 축 처졌대.
<laughs> 네 그러면
자, 장례 정리하고요. 여러분 뭘 짠합니까?
네네네.
그냥 우연히 같이 밥 먹은 게 다예요.
아니 그 쫓아간 게 나 너무 소름 끼쳤어.
네. 자, 어떤 사연으로 갈까요?
아 저희 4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네.
네. 네, 지명 사연이군요. 저에게는 2달 정도 만난 5살 연하 남친이 있어요. 남친은 평소에 조잘조잘 이야기를 잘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유독 애정 표현에 있어서는 신기할 정도로 과묵하고 한편으로는 무심하기까지 합니다. 자기야 나 뭐 바뀐 거 없어?
어? 바뀐 거? 뭐 글쎄 뭔데?
진짜 서운해. 나 잘 봐봐.
봐야 돼 꼭?
봐봐 계속.
아 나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어? 어제 폭음했지?
아 뭐야.
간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 자기야 나 앞머리 잘랐잖아. 딱 보면 티 안 나?
어? 아 원래 앞머리는 있었잖아.
아하 있었죠. 그쵸. 응.
아. 아니 근데 내가 뭐 그런 거 잘 모른다고 얘기했었잖아. 아 어쨌든 미안해.
아 그래 뭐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근데 나 앞머리 짧게 자르니까 더 귀여워진 것 같지 않아?
<laughs>
<laughs> 집중 좀 해서
귀엽네, 귀엽네. 아
야, 이
하지.
귀엽네.
몰입이 안
아니
아 몰입이 안
된다.
잠깐 호흡 좀
아,
되니까 이게
잠깐만.
몰입이 안 돼.
아.
아니 잠깐만 호흡 좀 맞추자.
아, 네가 삭발을 안 돼.
죄송한데 좀 예, 바꿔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상대
아, 몰입이 안 돼.
자기야.
안 돼요? 유세진 씨 안 됩니까? 아 예.
아,
귀엽네, 귀여워.
진짜.
귀여워, 귀여워.
아 몰라. 뭐 그렇게 무뚝뚝하게 얘기해. 아 좀 집중 좀 해.
아우 씨. 아, 나 배고파. 밥이나 먹으러 가자.
하지만 밤이 되면 스킨십을 엄청나게 해요. 꼭 잠자리를 하지 않아도 있는 힘껏 꼭 안아주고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손도 깍지 끼고 빼지를 않아요. 그 순간만큼은 남친에게 서운했던 게 눈 녹듯 사라집니다. 친구들은 그렇게 스킨십으로라도 애정 표현하는 게 어디냐고 하는데 저는 저에게 조금만 말을 예쁘게 하고 표현해줬으면 좋겠거든요. 물론 반대로 생각해서 말은 예쁘게 하고 표현도 잘하는데 스킨십을 일절 안 한다면 그것도 고민해볼 만한 문제긴 한데요.
음.
어떻게 하면 남친이 저에게 언어로 조금이나마 표현할 수 있게 만들까요?
아, 요거는 그냥 쑥스러움 아니겠습니까? 쑥스러움. 예, 남성 입장에서
음.
그렇죠.
뭐 쑥스러워.
쑥스러운 거면 왜냐? 이거 스킨십은 들어가잖아.
예.
그러면 사랑하는 거지.
예. 아, 이건 분명히 좋아하는 건 맞아요.
맞지?
네네네.
다만 이제 공공장소라든지 누가 막 들을 것 같고 내가 애정 표현하는 거를, 예, 요런 거를 좀 부끄러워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건 걱정할 거 없는 것 같은데 나는.
아, 쑥스러워. 예. 아, 요거 쑥스럽다고.
그 밤에는 자신감 있게 들어가잖아요.
음.
들어가잖아, 쑥쑥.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물어보는데 관심이 없는 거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살이 빠졌어. 살 빠진 것 같아. 그냥 지인들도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물어봤는데도 모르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건?
아니, 쑥스러워 다 알아.
아.
보면 다 알아.
아.
아니
얘가 오늘 뭐 면도를 하고 왔는지까지 다 알아.
누나.
근데 쑥스러워.
근데 살이 빠지든 앞머리를 자르든 자르지 않았든 옷을 뭘 입었든 결국 밤에 사랑하잖아요.
아.
결국에. 예.
남자의 사랑의 언어는 몸이죠. 몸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치고 나오나?
어. 어, 전문가. 어.
아나운서 양반 치고 나옵니다.
아, 맞아요. 아, 근데 문제는 저도 이게 다양한 뭐 썸이든 연애든 하면은 남성의 언어가 발달돼 있는 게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음. 아.
네.
그래서 이게 쑥스러움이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데 예를 들어 부모님이 엄청 언어적으로 활발해가지고 우리는 방송이니까 좀 말을 그래도 잘하잖아요.
음. 네.
네.
이런 분들도 있는가 하면 그냥 막 뭘 그런 걸 물어봐 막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근데 확률적으로 저는 경험했을 때 과묵하고 쑥스러워하는 남성들이 훨씬 많다.
음.
아, 훨씬 많아.
네.
어.
예, 쑥스러워.
일단 남성분들의 입장을 변호해 보자면.
예. 그리고 좀 이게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예.
이 여자분이 말을 약간 조금 뱅뱅 돌리잖아요.
네.
예. 그냥 나 앞머리를 잘랐는데 어떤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봐
아.
그렇지.
주는 게 오히려 이 남자친구의 대답을 끌어내는데 더
어.
아, 너 좋았어.
용이하다. 예.
나
어.
어.
여성들이 이렇게 자꾸 퀴즈 형식으로
아, 나 너무 싫어.
퀴즈 형식.
너 나를 사랑하나 안 사랑하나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어라고 들어오는 순간
어.
아.
난 거기서부터는 난 못 사귀어줍니다.
저도 이제 무뚝뚝해져요.
못 사귀어 준다고요?
예.
아, 못 사귀어 주는 거 맞아요?
나 못 사귀어줘요.
당연히 못 사귀어 주겠지.
어.
안 만나 주니까 그
예.
예.
여자가.
그러니까 쟤는 내가 인기가 없는 줄 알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 유머로 던져. 내가 인기 없는 식의 개그를.
네.
어.
<laughs>
거기에 빠져든다니까. 내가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
아 진짜 그 여자분 도망가는 거를 다 봤었어야 돼.
그러니까 쟤
진짜
네.
아, 나 진짜
아니.
전력 질주를 해서 타다로 뛰어가더라고요.
아, 그 왜
미치겠네.
정말.
따라갔어, 그 여자를?
아 몰라 나도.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개그우먼들은 일단은 다 구속시키고 해야 돼.
아니 구속을 내가 어떻게 나와 그럼 여길 구속되면.
아, 나 진짜 안 돼.
근데 요거는 이분은 그런 거예요. 이제 여자가 물론 섹스도 중요하고 스킨십도 중요한데 일상에서 섹스를 하는 시간보다는 일상에서의 시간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다른 꼭 이런 얘기가 아니어도 같이 그냥 정상적인 대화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는 건데 그러면 차라리 대화 내용을 이분이 스킨십을 엄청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그런 내용으로 대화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뭐 자기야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은 여기 제가 좀 전문가거든요, 선생님. 이 연애를 좀 많이 해봐가지고. 근데
어.
어.
요거는 이 사람의 사연은 얘기를 해줘야 돼.
네네.
이 여자의 사연은 그냥 밤에만 이러는 게 밤에만 이러는 게 싫다는 거야.
아, 코너 없애야지. <laughs>
그러니까
어.
그쵸, 그쵸.
대화를 하고 싶다는 거니까 그럼 이 남자가 관심 있어하는 분야의 대화를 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아니 그러면은 잠자리를 하면서 대화를 하면 되잖아요.
맞아.
예.
그거 좋잖아.
충분히 가능한데.
잠자리 안 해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여성분들이 아니 정말 이게 싫어요.
하면서 대화를 어떻게 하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자꾸 언어로 확인하려는 거. 아니 행동을 보면 알지.
음.
행동도 별로니까 그렇겠지.
아니 이 여자가 싫으면 왜 만나?
<laughs>
내가 어디 무슨 뭐 잡혀왔어요? 인질이야 내가? 안 만날 거 아니야 안 좋아하면. 안 좋아하면 섹스 안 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왜 그거를 이미 할 건 다 했는데 오빠 나 사랑하냐 안 하냐 뭐 이거를 왜
어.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오빠가 만났던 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대화로 더 차라리 그냥 웃음이나 자아내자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
확인합니까? 아, 내 웃음이나 먹고 떨어지자.
아 거기에서 오르가즘 느끼는 거예요?
네.
아 예.
아, 그쵸.
근데 말수가 적어요. 예를 들어 이 남자가 말수가 적은데 잠자리를 한 번 하면 2시간씩 해.
아, 말이 없는 사람. 말이 많아? 헉, <gasps> 그럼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2시간?
그리고 무조건 만족을 시켜줘. 이러면
그럼 그냥 닥치고 <laughs> 뭐 어떻게 다발하고 또 대화는 다른 사람하고 하고.
<laughs>
그 정도로 만족은 안 되나 보죠.
네.
아, 그
<laughs>
아니 근데 저도 이제 우기
아,
정도까지는.
형 말에 동감하는 게
네.
동감하지.
뭐냐면 이게 이제 사연만 봐서 잘은 모르겠는데
너도 너 부인 좀 씹어라.
아, 씹을 게 없어 내 아내는.
아, 진짜.
아, 전민기가 뭐가 돼요?
예.
<laughs>
<laughs> 아니 뭐냐면 저도 표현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여자가 이렇게 자꾸 확인하려고 물어보면 그다음부터 무뚝뚝해져요.
오.
저도.
아, 그래요?
아, 그래.
어디 바뀐 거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예를 들면 자기야 이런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선택할 거야? 막 일부러 사랑을 계속 확인을 물어봐.
아, 왜
아.
그럼 나도 과묵해져 그거는.
확인해?
아, 뭐 물에 빠지면 이런 거 물어.
물에 빠지면
아니요,
아.
누구 구할 거야?
요거 최근에 화제가 되는 질문이 요게 있습니다.
뭐. 어.
네.
그 여자친구가 물어봐요, 남자친구한테.
네.
자기야, 자기가 내가 아픈 이제 죽을 병에 걸렸어.
음.
근데 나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이 내 친한 친구한테 있어.
음.
그래서 네가 내 친한 친구한테 찾아갔어.
어.
약쟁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얘가 너랑 잠자리를 하면 주겠다. 이 약을.
음.
어.
너 여친을 살릴 수 있는 약을 나랑 잠자리를 하면 주겠다라고
아.
어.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이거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잠자리에서 병도 고치고 나도 고치고 뭐 다 좋은 거 아닙니까?
병도 고치고. <laughs> 아.
아니 그럼 여자친구
그럼 여자친구를 죽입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어때요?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글쎄요. 일단은 뭐 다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게 너무 쉬운 질문. 아니 질문이라면
아.
네.
네네.
약간 좀 도망가기 어려운 질문으로 궁지로 몰아넣어야 되는데.
아니 그 답변을 여자들이 싫어한다니까요. 그렇게 하면.
아
아, 맞아,
네.
그래?
맞아.
자기를 죽여달래?
네. 아니 뭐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 절친이랑 잠을 잔다고? 라고 하면서 화를 낸다는 거죠.
그 제정신입니까 그 여성은?
<laughs>
아, 그런 여성이랑은 난 못 사귀어줘요.
못 사귀어 준대.
난 못 사귀어줘.
못 사겨
못
네.
준.
아.
근데 확실히 남성분들은 이렇게 관계를 하고 나서 내가 자존감이 높아지잖아요.
사귀어 준다.
'아, 나 살아있다. 나 능력 있다. 나는 여자를 만족시켰다.'
오. 아오.
이걸로 나를 확인을 시키는데 그 자기 효능이라고도 하고 근데 여자들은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아.
계속 내 존재감이 나로만은 채워지지가 않는데
어.
네.
남자가 필요해. 근데 남자가 나를 계속 확인시켜 줬으면 좋겠어. 그게 말인데
어.
네.
계속 팩트를 체크하거나 왜 계속 나를 확인을 막 네.
아니 그러면 전문가 양반 방금 저 퀴즈의 답은 뭐예요?
네.
네.
여성들이 좋아하는 답은 뭡니까?
어떻게 대답해야 돼 저거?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어디 아이 나 정말 내 진짜 이번에 억지로 한번 내가 하고 내가 너 살릴게 이렇게 하면 되나?
그 상황이 정확하게
아니면은 그냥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셋이 같이 할래?
아, 잠깐만. <laughs>
와 너는
아, 이게 차라리 이러면 어때?
와.
차라리.
내가 볼 때
어. 그러면
이거 해답을
야.
약도 얻고.
찾은 잠깐만. 해답을 찾은 것 같은데.
아까
아니 너 솔직히 말하면 너 나처럼 생겼으면 여자 구경도 못해.
<laughs>
진짜.
아니, 방법이 없잖아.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 진짜 뭐 내가 정말 어려운 일 하는 것처럼 아 내가 진짜 억지로 할게.
<laughs> 네.
음.
내가 그리고 안에다가 안 할게. 뭐 잠깐만 넣어볼게
아이 진짜.
아우.
뭐.
아.
어.
조금만 했는데 좀 이거 좀 싸게 좀 해달라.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하면 되나? 어떻게 답이 뭐야?
아, 이거 답이 없는데.
답이 없지 이거는.
어.
음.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하는 대신 나도 한번 하게 해주면 그런 건 안 되나?
뭐?
어.
그런 아 몰라 <laughs> 잠깐 아니
아, 아니 그
아.
어 뭐라 그래?
영상에서는 어디 남자친구는 어쨌든 자기를 살려야 되니까 어떻게 뭐 하고 내가 이 약을 얻어야지라고 했는데 그 여자친구분은 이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 올게. 응.
뭐야?
그냥 나랑 같이 죽는다고 해야지.
그럼 어떻게 말해야 된대?
그렇지. 그게
아 같이
같이 죽는다.
답인 것 같아.
예.
같이 죽겠다.
죽는다.
어.
아, 뭐 너 무슨 뭐 살인자 만났냐? 그 왜 죽어?
아니 제가 본 영상에서 그랬어요.
아유, 최악이다.
예. 이게 그래서 결국 여자들이 원하는 답인가.
아, 난 그런 여성들이랑 못 사귀어줍니다.
예. 아,
어려워요, 어려워.
네, 절대로 못 사귀어줍니다.
아, 어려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알겠어.
<laughs> 너무 잘 알겠습니다.
너는 부인이 그렇게 말하면 너 뭐라고 할 거야?
같이 죽자고 할 것 같아.
진짜?
어.
아, 애들
어, 같이 죽자 할 것 같아.
아니 이런 생명경시 이런 시대에 내가 살아야 됩니까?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애들 생각해야지. 한 사람은 남아야지 그래도.
와.
아, 어렵네 이거.
그냥 원하는 대로
어.
아.
할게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너가
원하는
아, 너가 원하는
원하는
대로 할게. 너가
게 뭐냐?
대로 너가 자라고 하면 가서 하고 뭐 아니면은 죽자고 덤벼들면은 그렇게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선택권을 달라. 어.
아니 근데 그 무엇보다도 그 <laughs> 친구 있잖아.
네.
약 갖고 있는 친구는 그 왜 자꾸 자기는 하자고 그러는 거야?
예.
그 약 갖고 있는 친구는.
깊게 들어가지 마.
예.
왜 그래? 그 이상한.
왜 갑자기 그게 궁금해.
그리고 왜 그 약을 갖고 있어 그 여자는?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어디서 구했는지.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떠셨습니까, 우리 전문가 양반? <laughs>
재밌죠 뭐. 더 얘기 못해서.
아, 재밌어요? 아, 네.
예.
근데 여기 전문가님 사연이 있었는데 저희가 시간이 너무
다음에. 네. 그렇죠.
아,
없어가지고 네, 전문가님이 여기
아.
전문가 사연이 있었는데
막 2장씩 갖고 오신 게
네.
너무 죄송하네요.
있었는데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오늘은 그냥 일반인으로 나오셨대요.
예.
예.
네. 어떤 남성 좋아하십니까?
저요? 섹시한 사람 좋아하죠.
아, 섹시한 거 좋아해.
네.
탈락.
아, 그러니까 추성 같은 느낌.
아니요.
섹시하마?
그냥 제가 꽂히는 섹시 포인트가 있는데
이병헌? 그걸 알려주셔야죠.
어어어어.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laughs>
예.
그러니까 지적으로 좀 우수하면서
아.
네.
대화가 이렇게 토론도 잘 되면 그때 흥분되기도 하고
어.
오.
어.
아니면 <laughs>
안녕하십니까, 토론 진행자입니다. <laughs> 네.
어.
아니면 그냥 외모 자체가 좀 약간 되게 대놓고 막
섹시하다.
섹시하고.
섹시미가 나온 사람도 좋아하고
어.
어.
아니면 되게 평범하게 생겼는데 어떤 데 엄청 전문적이어서 거기서 섹시미를 느끼기도 하고 좀 그래요.
아, 뭐 그거 다 안고 갈라 그래.
그럼 뭐 다 좋아하는
아.
아, 내가 정말 싫어.
거네.
아.
이런 여자 못 만나줍니다. 아니 무슨 다 안고 인기영합주의처럼 발언 이런 건 안 싫어.
그 약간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되게 많아요. 토론 잘 되고 뭐
음.
그래요?
전문가적이고 그런 사람, 전찬일 선생님도 있고
아 그러면 말 바꿀래요. 네.
네, 아니
김갑수
<laughs>
정확하게 갑시다.
선생님도 있고.
네.
뭐 어떻습니까?
아유 네. 네.
아니 그냥 돌려서 물어보지 말고 이분은 어때요?
섬세한 사람으로. 네.
최욱 씨는 아니 그거 물어보려고 지금 몇 번을 물어봐.
아이야. 아이고, 야야, 됐다 됐어.
아니 그러니까 어때요?
저요?
네.
다른 얘기 뭐.
아유, 야야, 됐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더 진행하면 또 택시 잡아줍니다.
어.
아,
아.
또 쫓아가
또 안 돼요.
아 진짜요?
예.
고라니 새끼처럼.
<laughs>
자, 봤지?
고라니.
이렇게 해놓고 또 최욱이 차였다고 또 이런다고.
아니 내가 눈앞에서 봤는데 그거를
난 가만히 있는데.
근데 엄청
어떻게.
알겠습니다.
다정하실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되게 sweet하더라고. 거진 질질 짜더라고.
와.
어깨도 이렇게 내려가 있고.
어깨도.
<laughs>
아 근데 최욱 씨 옷이 예쁘네요, 가디건이.
네.
아, 그래요?
네.
아이 뭐 걸레 하나 입고 왔어요.
댄디남 스타일로.
아 제가 생일 선물로 해드렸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오.
아, 신기루 씨가 사준 거예요?
네, 제가 샀어요. 여자가 많으니까 잘 모르나 본데, 네, 제가 해드린 거고.
아, 그래요?
근데 이
알겠습니다.
응.
프로그램은 저 오빠는 시네마 지옥에서 돈 뜯기고 나한테 갑자기 옷을 세트로 사달라고 며칠 전에 카톡을 보내고, 라이너는 갑자기 내가 나한테 생전 인사도 잘 안 하는데 돈을 보내라고 구좌번호를 갑자기 보내서
아, 형이 또 사달라 그랬어?
네.
보냈더니 또 잘못 보냈다고 다시 보내라고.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하는 데인가.
제가 이제 40을 주니까 이 45에서 채워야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신기루한테.
제비 새끼들 집단 같아 여기 진짜.
네.
예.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